I love you.
Where?
What?
Show me.
딱지했지. 박검진 물 다 마셨어? 똥도 세 번 싸서 기분 좋습니까? 맘마도 맛있게 먹어서 기분 좋습니까? 요거트도 먹고 떡빵도 먹어서 기분 좋습니까? 여기 있지롱, 여기 있지롱. 여기 있어? 여기 있지롱. 아. 잘 안 들어가지?
주세요. 그거 주세요. 이거 파란색. 주세요. 우와, 잘했어요. 우와. 다시 노란색 주세요. 뭐 강아지 보고 약간 해봐 했는데 진짜.
과연
여기. 자, 응, 넣어보세요. 그치? 와, 꺼내. 여기 보세요. 좋아. 좋아요. 오, 그 뭐야? 아.
잘했어요. 꺼냈네. 아, 맛있어. 이건 이제 주세요. 다시. 오, 잘했어요. 꺼내는 건 잘해요. 또 꺼냈네. 응. 네모 해볼까, 네모? 자, 나왔어. 다시. 오, 잘했어요. 와. 잘했어요. 자, 이거. 응. 한 번 더 보자. 자. 오, 넣었어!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다 넣었네.